세상 모든 기록을 보관하다. 오늘은 단순한 탐험 앱이 범죄 현장으로 이끌고 실제 죽음까지 목격하게 만든다는 란더노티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죽음을 떠올렸더니 앱이 당신을 시체가 든 가방 앞으로 이끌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 수많은 사용자들이 기괴한 경험을 했다고 증언한 앱 란더노티카의 미스터리를 파헤칩니다. 그저 장난인 건지 아니면 이 앱은 정말로 의식과 현실을 연결하고 있는 것인지. 이천이십 년 미국 시애틀에서 란더노티카 앱을 사용한 십 대들이 앱이 제시한 좌표를 따라간 끝에 시신이 든 여행 가방을 발견하게 된 실화입니다. 십 대 몇몇이 란더노티카를 체험하기 위해 앱을 실행했습니다. 의도는 죽음이었습니다. 앱이 가리킨 장소는 시애틀의 한 해안가, 바위가 늘어진 구역. 그들은 틱톡용 영상을 찍으며 현장에 도착했고 이상한 가방 하나를 발견합니다. 장난인 줄 알았던 아이들은 가방을 열었고 가방 안에서 풍겨나오는 심한 악취에 모두 경악합니다. 가방 안에는 검은 비닐에 쌓인 무언가가 들어있었고 그 형체는 불안했습니다. 아이들은 즉시 경찰에 신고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시애틀 경찰은 여행 가방 안에서 신원 미상의 시신 일부를 발견하게 됩니다. 조사를 이어가던 중 근처에서 동일한 유형의 가방이 하나 더 발견되고 그 안에도 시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검 결과 시신은 두 명의 희생자, 제시카 레위즈, 오스틴 웨너. 연인 사이였던 두 사람은 총상을 입고 사망했으며 그 시신은 절단되어 여행 가방 안에 유기된 상태였습니다. 조사 결과 범인은 제시카의 룸메이트였던 육십 대 남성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는 범행 후 시신을 해체해 여러 개의 가방에 나눠 담았고 인적 드문 해변에 유기한 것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앱을 통해 도착한 좌표는 바로 그 가방이 놓여있던 위치였던 것이죠. 이 사건 이후 란더노티카는 단순한 호기심 앱에서 죽음을 안내하는 앱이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앱을 직접 사용하며 자신이 생각한 의도와 관련된 장소에서 기이한 물건, 사람, 상황을 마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연이 반복되면 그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니라고 하죠. 해당 사건은 시애틀 홈페이지에도 올라오면서 란더노티카의 유명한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이를 계기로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란더노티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앱을 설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란더노티카는 사용자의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주변 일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반경 내에 퀀텀 에너지, 기가 흐르는 영적 에너지가 높은 장소를 찾아줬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사용서에 따르면 사용자가 바라는 여행 의도를 자유롭게 설정하며 양자 엔트로피를 계산해 랜덤으로 좌표를 생성하여 의도에 부합하는 물건이나 장소를 발견하게 돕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힐링과 같은 키워드를 입력하면 그에 맞게 힐링할 수 있는 장소, 물건들을 향해 갈 수 있는 것이고, 죽음, 살인과 같은 키워드를 검색하면 키워드에 따른 근접한 장소나 물건들을 안내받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외에도 란더노티카가 이끄는 곳으로 향하면 사람의 발길이 잘 닿지 않는 버려진 수도원에서 사이비 종교 단체로 보이는 사람들이 기괴한 행동을 하는 것이 목격된다거나 사고가 났던 장소, 범죄 현장으로 보이는 폐허나 음산한 지역으로 도착했다거나 누가 봐도 정상이 아닌 사람이 쫓아와서 식겁했다는 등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름 돋는 실제 후기가 쏟아지면서 미국의 청소년들 사이에서 란더노티카 앱을 사용해 기괴한 현상을 겪는 것이 하나의 유행처럼 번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앱이 지정해주는 장소로 가면서 사유지를 침범하거나 위험한 장소를 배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고, 그로 인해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되는 점으로 란더노티카 측에서 앱 사용에 대한 주의를 당부한다고 합니다. 란더노티카 안전수칙. 충분한 충전이 된 스마트폰을 소유하세요. 사유지를 무단 침입하지 마세요. 모든 검역과 통행금지, 사회적 거리 제한 규정을 준수하세요. 위험한 지역은 들어가지 마세요. 오히려 사람들은 더 위험하고 으슥한 곳으로 향하게 되었고 위험한 후기들이 쌓여갔습니다. 국내에도 란더노티카에 대한 이야기는 존재합니다. 실제 한국 란더노티카 사용자들 중 가장 소름 끼친 이야기. 좌표에 도착한 순간부터 누군가가 사용자를 따라다니는 괴담. 서울 외곽 어느 날 밤 세 명의 친구가 함께 죽음을 의도로 설정하고 좌표를 받았습니다. 장소는 산속 외딴 오솔길 근처. 낮에는 사람이 드문 곳이었고 밤에는 가로등 하나 없이 완전한 어둠뿐이었습니다. 도착해 주변을 둘러보던 중 그들 중 한 명이 나무 사이에서 흰 옷을 입은 남성을 발견합니다. 그는 가만히 서서 이들을 지켜보고 있었죠. 그날 이후에도 이상하게 같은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는 증언을 남깁니다. 우연이었다고 하기엔 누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어요. 부산 근교에 사는 여성 유튜버 B씨는 란더노티카 좌표 체험을 삼 일 연속 진행했습니다. 첫날 좌표 근처에서 검은 모자에 마스크를 쓴 남성이 반복적으로 등장했고, 둘째 날엔 도착하자마자 그 남성이 근처에서 걷고 있었으며 셋째 날엔 좌표를 받기도 전에 이미 그 장소 근처에서 대기 중인 듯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당시 그녀는 촬영 중이었지만 카메라엔 남성의 실루엣만 희미하게 남았고 주변에는 씨씨티비도 없었습니다. 이런 체험담은 단순한 심리적 불안일 수도 있습니다. 낯선 장소, 어두운 길, 의도 자체가 공포이기 때문에 우리 뇌가 스스로 위협을 만들어냈을 수도 있죠. 하지만 문제는 이 이야기가 여러 사용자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난다는 점. 같은 장소, 같은 시간, 그리고 같은 현상의 인물. 일각에선 앱 자체가 좌표를 특정 지점으로 몰아주며 누군가가 그 좌표에서 사람들을 관찰하고 있다는 음모론도 존재합니다. 모험심은 사람의 도파민을 자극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도구입니다. 란더노티카는 미지의 장소, 호기심을 더욱 강하게 자극하여 심심한 인생에 활력을 줄 수는 있죠. 하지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대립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란더노티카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